네 선택은 과거의 역사가 되었지. 넌 다른 미래를 선택할 수 있어. 너에겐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해. 네가 사랑하는 사람을, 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미래를 선택하렴. 명심해라. 넌 네가 믿는 세계만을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을.
드디어 깨어났군. 혼인식을 준비하다가 쓰러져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. 의사들은 과로 때문이니 하룻밤 푹 자면 괜찮아질 거라 했지만 마음이 영 놓이질 않더군.
폐하께서도 과로하셔서 걱정입니다. 밤새 간호하며 지키시느라 한숨도 못 주무셨어요.
나는 그대까지 잃을까봐 너무나 두렵다. 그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만 줄 것이다. 세상에서 가장 귀한 황후니 당연한 일이지. 그대는 세상 누구보다도 용감하고 아름다우며 죽는 날까지도 황제와 뜨겁게 사랑한 황후로서 에르세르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. 마음의 준비는?
혼인식 때 신랑이 신부에게 뜨거운 키스를 퍼붓는 게 우리 대륙의 전통이거든. 짐이 백성들 앞에서 실없는 거짓말이나 할 사람으로 보이는가? 신경 쓰지 마. 그대는 나만 보면 돼. 앞으로도 계속. 영원히 함께하는 거다.